반갑습니다. 그러면 오늘 강연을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Bridge TV를 운영하고 있고 이번에 습관 영어를 펴낸 저자 김태훈입니다. 반갑습니다. 다시 한번 이렇게 귀한 주말 시간 내주셔서 너무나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바쁜 시간 내서 시간 쪼개서 오늘 와주셨는데 그런 만큼 주제를 좀 여러분들한테 좀 relevant한 걸로 골라봤어요. 참고로 제가 중간에 영어 단어 많이 쓸 겁니다. 네. 그래서 좀 여러분들한테 관련 있는 것들, 이런 것들로 좀 추려봤는데 그 주제가 바로 이겁니다. Too busy to study English 라는 바쁜 사람들에게 영어 공부 과연 해결책이 있는가라는 걸 주제로 오늘 한번 논해 볼 거예요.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겁니다. 난 진짜 영어 공부를 하고 싶지만 너무 삶이 팍팍하다. 그리고 시간이 좀 너무 부족하다. 이런 생각들 많이 하실 것 같아서 거기에 대한 좀 해결책을 제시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여러분들한테 제가 들어가기에 앞서서 좀 질문을 드리고 시작을 해보고 싶어요. 자, 여러분들 길을 가고 있는데 앞에 100원짜리 동전이 하나 떨어져 있다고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이거를 허리를 숙여서 주우실 분 손 한번 들어볼까요? 좋아요. 좋아요. 부자 되실 분들이에요. <laughs> 그래요. 자, 그러면 조금 액수를 높여보겠습니다. 500원. 자, 주우실 분. 네, 손이 점점 늘어나네요. 오케이. How about 10,000원? 자, 줍는 분 손 들어보실까요? 오케이. 오케이. 네, 아직 안 드신 분들도 있어요. Alright. 자, 5만 원. 자, 내가 주울 거다. 손 들어볼까요? 아, 오케이. 네, 안 주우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지금 보니까 이런 분들은 약간 둘 중에 하나입니다. 재벌이거나 거짓말쟁이거나 <laughs> 둘 중 하나예요. 오케이. So, 자, 이렇게 제가 질문을 드린 사항에 대해서 조금은 박탈감 느낄 수 있는 그런 정보를 하나 여러분들과 공유를 할게요. 자, 빌 게이츠가 1초에 얼마를 버냐면 114달러를 법니다. 1초에 114달러를 벌어요. 어마어마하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만약에 빌 게이츠라면 이걸 주면 안 되는 거예요. 10만 원이 있어도 주면 안 되는 겁니다. 왜? 나는 그냥 갈 길 가는 게 돈을 더 버니까. 허리를 굽혀서 이걸 줍는 건 굉장히 stupid investment인 거죠. 그렇죠? 나오는 것보다 들어가는 게 더 드는, 자, 이런 investment인 겁니다. 근데 what about we mortals? 좀 이렇게 평범한 사람들한테 이런 뭐 통계는 사실 좀 박탈감만 느껴지고 좀 실생활에 와닿지 않는 그런 느낌이 드실 거예요. 자, 그러면 다시 여러분들의 선택으로 한번 돌아가 보겠습니다. 자, 5만 원이라고 하니까 한두 분 빼고 전부 다 손을 드셨는데 자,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5만 원권이 있어요. 바닥에 5만 원권이 있고 근데 저쪽에서 BTS가 게릴라 인터뷰를 합니다.
다시 한번 손 들어볼게요. 자, 5만 원을 주우실 분. 오케이. 네, 남자분들이 압도적으로 손을 많이 드시네요. 좋아요. 아, 그쵸? 앞에 이제 BTS가 코앞에 있어요. 자, 그럼 이러면 어떻습니까? 앞에 5만 원이 똑같이 떨어져 있는데 그 앞에 어린아이가 길가에서 놀고 있고 자동차가 달려옵니다. 자, 5만 원 주우실 분? 없죠. 자, 제가 요걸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려고 했던 거는 뭐냐면 이겁니다. 우리는 살면서 우리의 뇌는 정말 쉴 새 없이 선택을 내려요. 항상 우선순위를 따지고 항상 내가 이걸 하는 게 나을까 저걸 하는 게 나을까, 우리가 의식하는 동안에도 의식하지 않는 동안에도 계속해서 우리 뇌는 선택을 내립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여기 와 계신 것은 이제 물론 저의 채널을 좋아해 주셔서 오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영어 공부에 대한 열정이 없으면 아마 이 자리에 안 오셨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아직 완성이 안 됐느냐? 왜 우리 뇌는 이 많은 선택을 내리는 동안 영어 공부라는 선택을 자꾸 우선순위 아래로 밀어내느냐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겠죠. 자, 많은 분들이 다시 한번 우리 주제로 돌아와서 어떤 것 때문에 라고 말씀을 하시느냐면 시간이 부족해서. Come on, I'm too busy. 내가 지금 너무 바빠, 할 거 그렇게 할 수 없어. 이런 말씀들 많이 하세요. 근데 뭐 어느 정도 이해는 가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실제 회사 아침에 막 힘들게 나가고 또는 학교를 힘들게 나가고 그리고 나서 집에 오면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굉장히 녹초가 될 거예요. 그래서 아, 힘들어 하면서 이제 침대에 앉거나 아니면 소파에 앉아서 TV를 보고 싶지. 뭐 습관 영어는 읽고 싶을 수도 있어요. 습관 영어 이렇게 열어서 한 번 더 보고 싶을 수 있지만 보통은 일반적으로는 우리가 굉장히 지쳐 있는 상태에서 그럴 에너지가 별로 없습니다. 충분히 이해가 가는 부분이에요. 자, 그런데 바쁜 게 정말 이유일까 생각을 해보면 제가 대신 답을 내려드린다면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바쁜 게 아니라 영어 공부를 하지 않고 다른 걸 하느라 바쁜 겁니다. You're too busy doing other things but English study. 그게 문제인 거예요. 자, 그러면 24시간이 누구에게나 주어지는데 어떤 사람은 영어를 마스터를 하고요. 어떤 사람은 평생 못해요. 도대체 무엇 때문에 이런 차이가 생기는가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죠. 저는 개인적으로 어떤 문제가 있다라고 하면 항상 심플하게 생각하는 걸 좋아해요. 문제가 복잡할수록 저는 심플하게 접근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야 좀 이 복잡한 세상 조금이라도 살기가 수월해지더라고요. 자, 그래서 항상 simple is the best라고 생각을 하는 1인이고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한테 시간이 없는 여러분들한테는 두 가지 초이스가 있어요. 하나는 Boosting your willpower, 의지력을 다시 불태워 끌어올리는 방법이 있을 거고, 또 하나는 screw it, 이 표현 아실런지 모르겠는데 아이치, 안 해 이러고 엎어버리는 거예요. 둘 중에 하나를 하시면 괴로울 일이 없습니다. 근데 둘 다 포기할 수가 없어요. Screw it 하자니 또 영어가 아쉽고 공부를 하자니 willpower가 없어요. 그게 문제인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의 그 접근 방식 자체를 아예 재고해야 됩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뭐냐면 keep it down to earth. 자, down to earth라는 건 뭐냐면 하늘에 막 방방대는 게 아니라 좀 현실적인 목표 설정을 하시라는 거예요. Keep it down to earth. 오케이. 자, 그러면 이게 이런 걸 한번 얘기를 드려보고 싶습니다. 왜 헬스장 같은 데 앞에 보면 많은 그 정말 무슨 조각해 놓은 것 같은 사람들의 사진이 많이 걸려 있죠. 그러면서 여러분들도 회원이 되시면 이렇게 될 수 있어요. 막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을 유혹하지 않습니까? 그럼 딱 보는 순간 머릿속에 I want that body. 저 몸매를 갖고 싶어 라고 얘기를 스스로에게 하게 돼요. 근데 문제는 뭐냐? 그 몸매를 가꾸기 위해서 이 사람들이 뭘 했느냐를 알고 나면 갖고 싶지 않아집니다. 그쵸? 정말 먹고 싶은 거 다 참고 막 살 빼가지고 얼굴에 막 주름은 자글자글하고, 그쵸? 근데 옆에서 친구는 먹방 보고 있고 막 죽여버리고 싶고 막 <laughs> 이런 상황, 그런 상황들에 대해서는 알고 싶지 않아 하거나 알아도 못 본 채 하거나 이런 경우가 많아요. 이게 저한테 정말 많이 하시는 말이 선생님처럼 영어를 하고 싶다라는 말씀을 많이들 하십니다. 이게 딱 그 I want that body mindset인 거예요. 제가 오늘날의 영어 실력을 갖추기까지 한 걸 여러분들한테 다 하나하나 말씀을 드리면 No, you don't. 저처럼 되고 싶지 않을 거예요. 이 왜 요즘 그런 단어가 있더라고요. 문송하다? 문과 계시나요? 문과? Anyone? Okay. <laughs> 문송하다? 그래요. 문과라서 죄송합니다. 문송하다. 이런 말들을 많이 합니다. 만약에 이제 문송해야 한다면 저는 이제 영어 학도기 때문에 영목하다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영어 학도라서 면목이 없습니다. <laughs> 이런 생각이 들어요. 왜 그러냐면 이 여러분들 학사하고 석사하고 박사하면 그 분야의 권위자잖아요. 근데 이 영어라는 건 언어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박사가 돼도 미국에서 온, 영국에서 온 초등학생보다 못한 경우가 많아요. 그렇죠? 그 갭을 메우고 올라가려면 정말 뼈를 깎는 노력을 하셔야 되는데 그걸 알면 저처럼 하고 싶지 않으실 거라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이런 걸 근데 말해주는 사람들이 별로 없어요.
운동을 얼마나 열심히 했고 식단을 얼마나 조절했는지는 별로 알고 싶지 않지만 저렇게 되고 싶다라는 이 팽배해 있는 이런 mindset을 이 사업가들은 굉장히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great result with minimum investment 라고 하면 아마 여러분들 주변에 이렇게 사람들이 막 돈을 벌고 싶은 사람들이 몰려들 거예요. 그런 다음에 "That's something I can help you with. But first, where's your money?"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할 겁니다. 실제로 그런 업체들이 많이 있죠. 제가 그런 업체로부터 되게 많은 제안도 받았었는데 저는 그 개인적인 좀 도덕관과 맞지 않아서 뭐 몇 억을 주든 싫다 이렇게 하고 다 거절을 했어요. 근데 여러분들은 그 behind the curtain, 안 보이는 쪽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를 모른 채로 화려하고 유용해 보이고 이런 모습에 이제 현혹이 되다 보니 이런 상술에 매번 넘어가요. 그런 악순환이 계속되는 거죠. 자, 그런데 뭐 단호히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이런 거 있으면 제가 먼저 했어요. 없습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자, 다시 우리가 문제를 해결 중이었잖아요. 시간이 없는데 어떻게 할 거냐. 그걸로 돌아가 보자고요. 자, 제가 keep it simple. Simple is the best 라고 했어요. 자, 단순하게 접근하시면 되는데 첫째는 투자를 더 하는 방법이 있어요. 시간을 더 들이기. 자, 그리고 둘째는 lower your ambitions. 조금 그 욕심과 야심을 줄여라. 내가 지금 ABC도 안 되는데 김태훈 보고 저렇게 되고 싶어 이러지 마시라는 거예요. 오케이? 자, 여기 invest more time 같은 경우는 제가 heads up이라고 써놨는데 heads up은 뭐냐면 조심하세요 라는 경고 메시지예요. 뭐냐? You fail to do this for at least 10 to 50 years. 여태까지 시간을 더 투자하는 게 안 됐잖아요. 근데 갑자기 될까요? 안 됩니다. 뭐 신변에 큰 변화가 있지 않은 이상은 그런 변화는 찾아오지 않아요. 그러면 아무래도 제가 아까 전에 keep it down to earth라고 했잖아요. 좀 현실적이어야 된다. 저 옵션이 좀 더 낫겠죠. 내가 가지고 있는 목표를 좀 낮춰버리는 거예요. 그렇게 될 시에는 어떤 현상이 일어나느냐? 일단 간단한 목표이기 때문에 할만해 보여요. 그래서 쉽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쉽게 시작을 하면 결과도 금방 나오게 되고요. 그렇게 해서 좀 자기 정신적으로 도움을 많이 받아요. 아, 뭔가 성취했어. 이런 감정을 느낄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그 lower ambitions라는 건 어느 정도를 얘기를 하는 거냐? 정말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할 수 있는 거예요. 단 한 분도 빠짐없이 5분. 하루 5분 영어 공부.
이걸 하시면 여러분들의 영어 인생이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할 거예요. 근데 5분이라 그러면 되게 하찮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뭐 5분 가지고 뭘 하란 말이냐. 대체 내가 5분 안에 어떤 변화를 일으킬 수 있느냐. 자, 근데 이런 개념이 있습니다. Snowball effect라는 개념이 있어요. 보통은 좀 부정적인 맥락에서 많이 씁니다. 빚을 내가 사업을 하다가 조금 더 financing을 받고 싶어. 조금만 내가 여신을 땡겨오면 훨씬 더 사업이 잘 돌아갈 것 같아. 그래서 땡겨오다가 뭐 이자에 이자가 났고 뭐 이런 식으로 빚이 점점 커지는 걸 가리킬 때 뭐 그런 부정적인 맥락에서 자주 보시게 되는 snowball effect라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긍정적으로도 사용합니다. 여러분들이 5분을 투자를 하잖아요. 그 작은 snowball이 점점점 커져서 7분이 되고 10분이 되고 15분이 돼요. 반드시 그렇게 됩니다. 5분 매일. 오케이. 자, 그래서 이게 제가 제안하는 여러분들에게 좀 현실적인 출발점이에요. 모두가 할 수 있는. 아무리 바빠도 5분은 있습니다. 그렇잖아요. 우리가 핸드폰만 뒤집어 놔도 5분은 생겨요. 자, 그 시간에 영어 공부를 해보시라는 거죠. 되게 현실적인 목표를 세워야 하는 또 다른 이유가 있어요. 자, 어떤 거냐? 여러분들한테 자, 제가 여기 써놓은 게 keep the goal in sight. 목표를 세울 때 안 보이는 목표를 세우지 마시라 라고 써놓은 겁니다. 자, 보면 제가 만약에 여러분들한테 자, 저기 망망대해가 있습니다. 이쪽으로 나가시면 정말 아름다운 섬이 하나 있어요. 자, 헤엄칩시다. 이러면 해변가가 일단 따뜻하고요. 책 읽으면서 맥주 한 잔 홀짝홀짝 하는 게 나는 지금 더 나아요. 보이지도 않는 데를 가라고 바다에 뛰어들라고 하면 뛰어들 사람 별로 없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다가 자, 저기 갑시다. 이러면 한두 사람씩 일어나기 시작하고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바다에 뛰어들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목표 설정을 어떻게 해왔는지 한번 되돌아보시기를 바랄게요. 과연 닿는 거리에 있는 목표였는가? 보이는 목표였는가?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죠. 자, 해서 제가 이런 것들, 즉 하루에 5분 정도 매일매일 공부를 해서 영어를 하는 습관을 형성하는 그런 비법을 담은 습관 영어. 이미 아마 읽어보신 분들도 많으실 걸로 알고요. 앞으로 또 읽어보실 분들도 계실 걸로 아는데 여기에 아주 구체적으로 이 습관 형성에 대한 저의 노하우를 다 담았습니다. 그래서 뭐 책과 관련해서도 또 말씀을 드릴 기회가 앞으로 좀 있을 거고요. 해서 이렇게 제가 준비한 강연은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